자, 십일 강의 십일 번. 좀 어려운 문제지. 음. 자, 갑니다. 서라저라. 음. 음. 자, 이게 좀 종교 얘기도 나오고 과학 얘기도 나오고 뭐 등등의 얘기가 나와. 그지?
완전히.
이 세상. 이렇게 어, 종교 과학 얘기가 나오면서 무슨 얘기를 할까 생각해 보자고. 자, 이거는 완전히 함, 전체적으로 완전이지 합리적이다. 가주어 진주어를 썼네. Suppose that 이렇게 가정하는 것. 종교는 해서 주어 자리인데 뭔가 이렇게 중간에 들어간 거야. 종교는 뭐다? 가장 위대한 뭐다. 이렇게 썼어. 그지? 뭐 중에 하나다 했네. 앞에 현재를 썼으니까 여태까지 뭐였다는 거니까 has been, have been 중에 써야 되겠지. 그럼 단수니까 종교는 has been one of the great humanizing movements. 인간, 인문화, 인간화 이런 말이지. 그래서 가장 인간답게 만든 운동들 중에 하나다. S 붙여야겠지. 뭐 들 중 하나다. 최근 유럽 역사에서. 이렇게 얘기했어. 비록 뭐는 있지만, 흠은 있지만 이 말이니까 despite its flaws 그랬어. 흠, 흠결 이 말이야. 자, 그래서 어, 종교 얘기를 쓰는 거고, 종교가 정말 인간의 어떤 인간을 만드는 데 있어서 가장 이제 중요한 역할을 했다. 이게 정말 합리적인 생각이다 이러는 거지. 또 종교다 이렇게 나오고 뭐가 아니라 secular 하면은 세속적인 이 말이야. 세속적인 거 이제 무슨 뭐 이상한 야동 이런 거라든지 막 막 이 조잡하고 막 이런 거 있지? 신성한 게 아니라 그런 거를 secular 이렇게 얘기해. 어, 여기다가 이제 worldly 세상에다가 ly 붙여도 이것도 세속적인 이런 뜻이야. 그래서 이렇게 좀 세속적인 생각이 아니라 바로 종교다. 뒤에 것은 이렇게 되겠네. 자, 저기 뭐 들어갈까? It is 쓰고 여긴 당연히 뭐가 들어가겠어? That 들어가겠지? 자, 이게 that이 들어가는데 강조겠네, 그지? 뒤에 주어가 없는 거 봐서. 그래서 이런 견해를 어드밴스, 발전시킨 것은 바로 종교다. 계속 종교를 찬양하고 있어. 자, 이때 that은 뭘까, 형태가? 주어, 수동태, 완벽하지? 그럼 선행사 들어갈 자리도 없어 보이네? 이거라는 견해 이렇게 되잖아. 그럼 이건 뭐겠어? 요 that은 뭐겠어? 접속사, 동격 접속사 that이겠지? 그래서 자, 이런 견해를 발전시킨 것도 바로 종교다인데 뭐냐면은 여기는 어떤 말이 들어가겠어? 앞에서 이렇게 얘기한 거니까 요런 말하고 관련된 거를 쓰겠지, 그지? 가장 인간 사회로 만든 뭐 인문화 운동. 이거 뭐 무슨 운동이라고 나와 있냐? 해설지 봐봐.
어떤 거요?
Humanizing movements를 뭐 뭐라고 말했어? 뭐 뭐 인문운동이라고 그랬어? 뭐 뭐 무슨 운동이라고 돼 있어?
그런 말이 있어?
없어?
아니, 잠깐만요. 나 뭐 잘못 보고 있나?
아, 지금 해설지 찾는 것도 뭐 이렇게 오래 걸려.
인간화 운동.
인간화 운동? 아, 난 인문화 운동이 더 좋은 것 같은데. 하여튼 뭐, 어, 그, 인문주의 이런 거 알잖아, 그지? 그래서 하여튼 인간화 운동이라고 일단은 해볼게, 그럼. 자, 그럼 인간화 운동에서 종교가 가장 중요한 역할을 했다. 이렇게 했고, 밑에서도 그런 말의 흐름하고 같이 가야 되겠지. 그래서 자연은, 자연이란 건 세계라고 보면 되지. 전 세계 자연은 found라고 쓰면 안 되고 founded라고 써야 되겠네. find의 과거 완료는 find의 과거 완료는 found 이렇게 되지만 설립하다의 과거 완료는 founded거든. 그래서 어, 자연은 설립되었다. 뭐로부터? 이런 이성으로부터, 합리성으로부터 이런 말이지. 깊은 합리주의, 합리성에 의해서 자연은 만들어졌다 라는 견해, 동격 접사 that이야. 그런 걸 발전시킨 것도 바로 종교다 하는 거지. 자, 그러니까 두 가지, 종교의 두 가지를 얘기하는, 하나는 인간화 운동을 만들었다. 이 인간 모든 그 어떤 인간화 운동을 만든 그런 중요한 역할을 했고, 두 번째 이렇게 합리적인 사회, 자연을 만든 것도 종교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 자, 가장 위대한 수호자들 들 중에 이성이란 말이 또 나오네. 이성의 수호자들인데 철학적 생각에 어, 여기서는 뭐 철학적 사고, 논리, 이성 이런 거를 보호하는 거야. 그런 수호하는 그런 사람들 중에서 누가 있다? 얘 둘이 있는데 이랬지. 두 개 바뀌었지? 원래 얘는 앞에 쓰는 말이 아니라 뒤에 쓰는 말인데 얘가 앞으로 나왔단 말이야. 부사가 앞으로 나온 거야. 그러니까 동사 주어를 바꿔 쓴 거야. 그래서 이런 위대한 사람, 철학, 철학적 수호자들 중에 두 사람이 이렇게 있는데 얘네들은 이렇게 믿었다는 거지. 또 접속사 또 나와. 신이, 종교란 말이니까 신이 왔어. 신이 우주를 만들었다라고 믿는 건데 신이 우주를 만들었기 때문에 뭘 통해서? The Logos라는 신을 통해서. 로고스는 무슨 신이야? 지혜의 신이야. 신성한 이런 뜻이고 지혜의 신인 로고스를 통해서 어, 즉 이 사회를 지혜롭게 만든 거지. 이렇게 신이 만들었기 때문에 어, 아직도 뭐라고 믿는데 끝이 안 나온 거야. 이렇기 때문에 우주는 뭐하다? 뭐 하겠어?
신성하다.
<laughs> 왜 신성하다가 나와?
우주는 신 합리적이야.
아니, 신이 만들었으니까.
아, 그거는 생각이자. 그지? 합리적이다 이런 말이 나와야 되지. 왜냐면은 아까 뭐야? 이 현명한 지혜의 신이 만들었고 또 합리성에 기반을 두고 어떤 인간 운동, 인간화 운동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해야 되니까 여기는 우주라는 것은 어떤 인간이다, 뭐 지혜다, 또 합리적이다 이런 답이 들어가야 되는 거지. 그지? 그래서 어, 이런 사람, 철학자들도 우주는 이거다라고 믿었다니까, 합리적이다 이렇게 믿었다니까 rational이 되겠지? irrational 반대말이지? 이러면 불합리 아니야. 그럼 이거는 뭘 꾸며줘? 저 합리적인이라는 형용사 꾸며주지? 그럼 얘 뭐가 되겠어? 이거는 최고의라는 형용사고 ly 붙여야겠지? Supremely rational. 최고로 합리적이다 라고 믿었다는 거지. 자, 이쯤에서 정리해보면은 종교 덕분에 합리적이고 이성적인 사회가 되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는 거야. 자, 그 다음에 또 이거 보니까 아, 뭐도 사고가 우연이 아니다 이런 말이지. 우연이 아니다니까 no accident 이렇게 하지. Surprise 써도 같은 말인가? Surprise? 같은 말이야. It is no wonder 써도 되나? 그렇지. 궁금할 거 하나도 없다. 우연이 아니다. 놀라운 게 아니다. 다 똑같은 말이야. 여긴 강, 어, that 쓰지. 이건 강조일까? 가주어 진주어일까?
어, 가져와줘.
이 말이 뒤에 들어갈 자리가 없어. 그래서 이것은 가주어 진주어야. 그래서 이거 하는 것은, 즉 가주어고 진주어. 이거 하는 것은 당연하다 이 말이지. 그럼 똑같은 흐름으로 가야 돼. 현대 과학은, 자, 이제 과학이란 말이 처음 나왔나? 과학이라는 말이 왜 나왔을까 생각해보자. 앞에 어떤 단어들이 지배적이야?
이성.
그렇지. 종교는 뭐다? 이성이다. 합리다. 그러니까 이성 합리하면 또 뭐가 떠올라? 과학이다. 그 종교가 이성이고 종교가 과학이다. 이렇게 흐름으로 가는 거야. 그래서 이런 현대 과학은 뿌리를 두고 있고 번창을 했었다. 어디에? 한마디로 이거 뭐야? 이걸 한 단어로 바꾸면 뭐겠어?
크리스찬 무슨
이걸 한 단어로 흐름상 뭘로? 종교 이렇게 되는 거지. 그렇지? Religion에 뿌리를 두고 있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기독교 사회에 근본적으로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래서 이제 과학 얘기 나왔으니까 이제부터 누구 얘기만 나오면 돼? 과학자들 나오면 되겠지? 자, 과학자들 다 나온다, 그지? 우리가 알고 있는. 자, 코페르니쿠스 뭐 주장한 사람이지?
천 아닌데? 지동설 아니 아니 천동 아니 아니 잠깐 헷갈려 잠깐만.
야, 저걸 아는 것도 신기한데, 나는?
아니, 코페르니쿠스 죽었어, 안 죽었어?
죽었어.
왜 죽었어?
사람이라서?
지구가 돈다 이 말하고 그 말은 틀렸어, 사, 맞았어? 맞았는데 태양이 돕니다 이래야 되는데 지구가 돈다 하다가 뒤졌잖아.
사람이었구나.
그래서 코페르니쿠스는 캐논인데 이 캐논이라는 것은 뭐 우리 뭐 캐논 협주곡 할 적에도 나오지.
그렇죠.
뭐 협주곡은 콘서트야. 뭐 이렇게 해서 뭐 대포 소리 좀 나오나? 뭐 그런 캐논 협주곡 이렇게 나오는 대포란 뜻도 되고, 또 원래는 이건 종교 용어야. 어, 대포, 대포 힘이 세지. 한 번 맞으면 죽지. 그래서 종교의 법 같은 걸 말하는 거야. 절대로 지켜야 되는 법, 규율, 뭐 이런 그런 것들. 또 어떤 뜻이냐면 그 종교 단체 회원 이런 정도의 뜻도 있어. 어, 여기 밑에다가 내가 정리를 한번 해놨는데, 어, 여기 있지? 회원, 의원, 규, 아, 안 보이네. 아씨, 여기 보이나? 아, 둘 다 잘렸어. 어, 뭐 이 정도의 뜻이 있어. 자, 그렇게 참고적으로 익혀두면 되고. 그래서 코페르니쿠스는 캐톨릭의 회원이었다. 그럼 무슨 말이지? 이건 왜 쓴 거야? 이 과학자도 뭐 종교가 있었다는 거지.
종교
종교계에 속하다. 케플러는 케플러는 뭐 한 사람이지?
어디서 봐요?
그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 이거 수학자 아니야? 그 메비우스의 띠처럼 뭐 케플러스, 케플러의 뭐 아무튼 자, 케플러는 하늘을 연구했다. 자, 이 believe에 여기 왜 ing 들어갈까? 이걸 생각해야 되는데 참. 자, 여기는 왜 ing일까? 하늘을 연구했다? 만약에 믿었으면 and believe 되겠지. 근데 그렇게 안 썼어. 왜냐면 분사구문이야. 이렇게 믿으면서 하늘을 연구했다는 거야. 자, 어떻게 믿었냐면은 어, 복수네? 이건 뭐야? 이거겠지? 그래서 하늘은 manifest는 증명하다, 명백히 하다지. 뭐를? 지혜를. 신의 지혜와 신의 아름다움을 분명히 해주었다. 하늘을 보면서 아, 정말 신의 지혜가 있고 신은 참 아름답구나. 이렇게 한 것을 분명히 해준 사람이 케플러다 하는 거지. 현재 쓸까 과거 쓸까?
과거
옛날에 그렇게
했던 사람.
했다는
했다. 어, 한번 봐봐. ed 붙었나?
붙었어요.
붙었어? 어, 그들은 그것들은 이렇게 했었다라고 연구했다. 아, 어, 근데 내가 볼 때 현재를 쓰는 게 맞는데 왜 여기 책에 과거를 썼지? 아무리 과거지만 그렇게 한다고 믿었다? 뭐 아무튼 거기 있는 과거대로 일단 가자. 자, 그 다음에 뉴턴은 공식을 만들었다지. 어떤 규칙이야? 자연의 규칙을 만들었지. 이런 믿음으로 했는데 뒤에도 보니까 주어, 어, 동사, 목적어 이렇게 갖추었고 완벽하네? 그럼 belief 들어갈 자리도 없어? 그러면 얘가 이거라는 믿음 하니까 뭐가 들어가? 뭐뭐라는 믿음을 가지고.
뭐뭐라니까 접속사 that이고 동격이지? 자, 그렇게 되겠지? 자, 그래서 어, 어떤 믿음으로 자연의 법칙을 만들었냐? 뭐 만유인력 법칙 이런 걸 말하는 거지. 어, 자연의 위대한 저자는, 이건 당연히 저자, 작가는 누구겠어? 신이겠지, 창조자겠지. 반드시 우주를 order는 뭐야? 동사로서? 주문하다, 질서를 만들다지. 그래서 뭐야? 아, 이 창조주는 우주를 질서 있게 만들었겠구나. 뭐에 따라서?
합리적.
합리적, 불합리적.
합리.
합리적이지. 그러니까 irrational, rational이고 comprehensible, 이해할 수 있는, 이해할 수 없는.
있는.
있는이니까 in이 붙어 안 붙어? 안 붙는 거야. 그래서 아, 이렇게 합리적이고 이해할 수 있는 원칙에 따라서 우주를 만들었겠구나 라고 뭐 했다?
생각했다? 믿었다?
라고, 라는 믿음으로 어떤 우, 우주의 법칙을 만들었다 이렇게 했지. 그러면은 이 우주의, 우주의 법칙을 만든 것은 옛날에 만들었었겠구나 이렇게 돼야 되겠지. 만드는구나가 아니라 옛날에 만들었겠구나라고 해서 공식을 만들기 전보다 신이 만든 건 더 이전이어야 되겠지. 그러면 뭐함에 틀림 없었겠구나 이런 표현 어떻게 써? must have 피피를 써야지.
했나?
그래서 must have ordered 이렇게 써야 되는 거야. must have ordered. 아, 질서를 만들었었겠구나 이렇게 생각했다는 거죠. 자, 뉴턴도 왜 종교랑 무슨 관련이 있어?
합리적으로 그 해서
뉴턴도 여기도 이거 이렇게 썼잖아.
과학자니까.
자연의 조물주, 이것도 종교적으로 본 거지. 이 종교, 이, 이것도 조물주도 이렇게 종교적으로 본 거야. 그 다음에 가장 동, 가장 뭐야 중요한 동기부여하는 과학의 힘은 바로 이런 믿음이다인데 이런 것이 있다라는 믿음 이렇게 되지. 이것도 접속사 that, 동격 that이지. 뭐뭐라는 믿음 이렇게 되지. 이해할 수 있는 법칙이, 자연 법칙이 있고 우아한 법칙이요, 수학적으로 아름다운 법칙이 있다 라는 그런 믿음이 바로 가장 동기부여 시켜주는 어떤 과학의 힘이다라는 거지. 그래서 조물주가 이런 이런 말, 이런 법칙들을 어떻게 만들었다는 거야? 되게 이해할 수 있고 질서정연하게 만들어줬다는 거지. 그래서 과학자들은 그 덕분에 어, 많이 발전할 수도 있었고, 아, 규칙을 발견할 수도 있고. 조물주가 막 진짜 그림을 그렸는데 막 그냥 물감을 팍 뿌리듯이 했던 그 규칙을 발견할 수 있어 없어? 그지? 하늘의 별도 규칙이 있어 없어? 어, 없나? 그건 없네. 그지? 어, 그러니까 어떤 규칙들이 있는 거를 딱 이제 얘네들이 찾았다는 거지. 그리고 it did not have to be that way. 그런 식으로 have to는 돼야 된다는데 did니까, did니까 할 필요 없다지. 그런 식으로 꼭 될 필요는 없지만 없다. 뭐 하지 않는 한?
그런 식으로 꼭 될 필요 없다는 그런 식이란 건 뭐야? 뭐가 있는 거야? 규칙이 있는 거지. 규칙이 없을 수도 있는데 규칙이 있다는 거지. 그래서 그런 식으로 꼭 될 필요는 없다. 규칙이 있을 필요가 있다, 없을 필요가 있다. 규칙이 있을 필요는 없다. 규칙은 없을 수도 있다. 뭐 하지 않는 한. 뭐 하지 않는 한? 어, 되게 부정을 막 두 개를 써가지고 헷갈린다, 그지?
신이
자, 어쨌든 이만큼은 이제 정리해 놓은 뭐야? 신은, 신은 뭐? 이성적으로 규칙을 만들었고 그 규칙을 과학에서도 발견할 수 있고 찾으려고도 한다. 이런 내용이잖아. 그래서 여기에 뭐야? 신이, 그런 말씀 되겠지. 신이 뭐 하지 않는 한, 존재하지 않는 한, 신이 규칙적으로 뭔가를 만들었지 않은 한 그런 규칙은 존재할 필요가 없다.
존재하지 않아.
이런 말이 맞아야겠지? 그래서 여기는 규칙적으로 만들다, 뭐 이성적으로 만들다 이런 말을 찾아야겠지. 어디 있을까? 사 번 좋아 보이는데? 그 믿음이 과학적 사실에 의해서 지지되지 않는 한 어때? 신이 빠졌지? 과학적 사실, 어 그럴듯해 보이는데 신이 빠진 거야. 그 핵심이 신 얘기가 들어가야 되네. 신 얘기 들어간 게 어디 있지? 어, 오 번이 좋네. 자연의 법칙이 종교에 의해서 거부되지 않는 한 그럴 필요는 없다. 아이고야, 이 부정어가 세 개다. 머리 아프다. 이게 무슨 말이야? 자연의 법칙이 종교에 의해서 거부되지 않는 한,
일단 아닌 것 같아.
거부되지 않는 한 그렇게 될 필요는 없다. 와, 어렵다. 거부돼야지 그럴 필요가 없는 거야? 거부되지 않아야지 그런 거야? 자연의 법칙이
말 없이 그렇게 하면
종교에 의해서 어, 자, 이 거부 대신에 인정이라는 말을 써보자. 인정이랄까 받아들여진다 해보자. 받아들여진다. 그러면은 자연의 법칙이 종교에 의해서 인정되고 받아들여지면 그런 규칙은 존재해 안 해? 그 규칙이 받아들여지면 그런 규칙은 존재하는 거지. 인정되지 않으면 그런 규칙은 받아들이지 않으면 그런 규칙이 존재하지 않는 거지. 아, 이건 거꾸로 썼네. 그렇지? 그래서 이거는 거꾸로고, 그럼 답은 삼 번 정도가 좋겠구나. 조물주 얘기 나오고 종교 나오지? 그래서 뭔가 이렇게 최고의 이성적인 조물주가 있지 않는 한, 조물주가 있지 않는 한 그렇게는 될 수 없을 텐데잖아. 그러니까